컨텐츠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있었다. <laughs> 자, 오늘 해볼 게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틀린 그림 찾기 아이큐 테스트라는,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오랜만에, 아, 일단 <laughs> 여러분, 아 오랜만에 라이브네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집에 있었습니다. 자, 일단 오늘은 모바일 게임인데요. 한번, 네, 이게 스테이지별로 또 여러가지 뭐 나누는 게 있고 또 아이큐 테스트가 있더라고요. 한번 시작하기 전에 아이큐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저의 아이큐는 얼마나 나올지. 자, 고! 틀린 그림 찾기 지금 삼십, 삼십 초 안에 찾아야 돼. 삼십 초 안에. 뭐야, 뭐, 뭐, 뭐야? 자, 당황하지 않고 다시 오프닝 찍으면 됩니다. 자, 다시 찍으면 돼요. 자, 여러분 오랜만에, 네, 그건 하죠. 채팅창에다가. 음. 자, 기대된다고 한 번씩만 더 보여주시면 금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다, 바로 시작하자. 어, 이거 써야겠다. <laughs> 다시 들어갈게요. 다시 시작, 다시 들어갈게요. X. 뭐야? 아, 네, 허용할게요. 됐다. 자, 됐다. 오프닝 다시 찍자. <laughs> 어, 다시 찍어야겠다. 안되겠다. 다시 찍자. 자, 오늘 해볼 게임입니다. 여러분, 일단은 게임 소개 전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라이브예요. 꾸벅, 아, <laughs> 꾸벅. 자, 일단 오늘 해볼 게임 모바일 게임 틀린 그림 찾기 아이큐 테스트라는 두 개의 그림 중 하나에서 틀린 그림을 찾아가지고 제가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. 그 시간초를 한번 뭐라 해야 되지? 짤 빨리 찾으면 아이큐도 빨리 나오고, 뭐 다른 아이큐 테스트도 있고 스테이지도 있고, 한번 아이큐 테스트 먼저 해서 그 다음에 시간 내서 스테이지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아이큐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바로 시작이야 그냥? 뭐, 뭘 찾아? 어, 잠깐만, 어디가 틀린겨? 어디 틀렸지? 잠깐만, 틀린 그림, 잠깐만, 왼쪽이랑 오른쪽 다른 그림 찾아야 돼요 여러분. 어디가 다른겨? 아, 잠깐만, 나 여기 봐야겠다. 아, 헷갈려. 어, 어, 어디가 어디가 다른 거요? 잠깐만, 아, 잠깐만, 구 초, 구 초. 어디야? 요거 아닌데? 요거, 요거 아니야. 아, 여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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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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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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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, 다음! 왜 이러냐? 하나 겨우 찾으니까 왜 이러냐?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나 안 돼! 게임이 안 돼요. 너무해. 오프닝만 몇 번째야.
몇 번째야 이게? 되긴 하는 거냐? 되긴 하겠지? 다시 하자고? 나 의욕을 잃어버렸어. 아, 의욕 잃어버렸어. 아, 야, 또 튕겼어. 야, 나 아이큐 테스트 하면 안 되냐? 난 하면 안 돼, 이거? 왜? <laughs> 오랜만에 방송하는데. 어, 안 돼. 어, 녹화하지 말자. 녹화를 하지 말자고? 여러분, 지금 여러분 눈에는 두 번 멈췄죠? 나 세 번 멈췄어요, 지금. 지금 방송하면 또 멈췄어, 이거. 화면만 멈춰. 왜 그러냐? 봐봐, 이거 아이큐 테스트 하다 중간 멈춘다? 하자마자 신의 계시야? 그 정도까지 나와? 아니지? 어. 로블록스 하자고? 그럴까? 그래야 되나? 잠깐만, 멈춘다? 이상하네. 야, 잠깐만, 나 이 게임 시작 전에 스테이지 한번 해보자. 가자, 스테이지. 야! 야, 잠깐만. 나 이거 할라 했단 말이야. 안 되면 어떡해. 여러분들이 나갔다 들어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, <laughs> 이거는. 하지 마, 때려쳐? 때려쳐? 야! 오랜만이란 말이야. 아, 왜? 아, 방송 좀 하자. 아, 방송을 왜 안 되는데, 이게. 눈 보여요. <laughs> 지금 내 머리가 안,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, 지금. 왜 이러냐. 되는 거면 맞냐? 되는 거지. 이거 때만 쓰고 끝난다고? 야! 아니야! 나 이거 할라 했단 말이야. 왜 나를 거부하냐고. 내가 뭘 잘못했냐고. 아, 그런 거야? 나를 안 좋아하는 거야? 나 게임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돼? 내가 좋아해서 플레이하는 거 아니야, 게임은? 아, 그런 거 아니었어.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 좀 반대였구나.
다시 들어가 보라고? 또 튕기면 어떡해. 어, 또 튕기면 무서워. 아, 진짜 다시 해본다. 다시 해본다. 들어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 괜찮아. 일단 다운 안 받고요. 자, 시작한다. 찾아본다. 찾는다. 아, 찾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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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잖아. 왜 체크가 안 돼? 멈췄어! 아, 찾았는데 멈췄어! 아, 뭐 하는 거야, 지금! 아, 게임을 하자니까! 내가 지금 게임을 플레이한다니까? 용서하지 못해. 그냥 로블록스 하자고? 이거 때려쳐? 방송하지 마, 이거? 하면 안 되는 거야, 이거? 계속 중지돼! 안 울어! 지금 나 안 울어! 원래 컴백하면 이런다고? 그 컴백을 아예 하지 말까? <laughs> 어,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되냐고! 하고 싶었는데 안 돼요. 방송 사고, 방송 사고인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왔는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졌냐? 안 해! 안 해! 때려쳐! 때려쳐! 안 해! 안 해! 안 해! 안 했다가!